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스페이스 마린 시리즈로, 그 저번에 했던 스페이스 마린 시리즈로 그 이번에는 그 샐러맨더 챕터의 스페이스 마린을 도색해 보겠습니다. 자, 이전과 마찬가지로 자, 스페이스 마린은 예, priming이 됐고요. 검은색으로. 자, 이렇게 팔 한쪽은 가슴을 칠하기 위해서 팔 한쪽은 제가 이제 도색을, 아, 그 접착을 안 했습니다. 자, 들고 있는 무기는 화염방사기입니다. 이, 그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화염방사기랑 생긴 게 다른 이유는 이게 사만 년 사십 케이 무기가 아니라 삼십 케이 그 헤러시 시절의 화염방사기이기 때문에 생긴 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더 날렵한 느낌이죠. 이게 더 투박하지 않고. 자, 그러면 일단은 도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늘 그랬듯이 넓적붓으로 기본색을 깔아줄 건데요. 이 넓적붓, 다이소에서 산 넓적붓으로 기본색, 샐러맨더 챕터는 녹색이기 때문에 자, 와보스 그린이라는 색깔로 도색을 해줍니다. 예. 자, 아, 와보스 그린도 괜찮겠지만 좀 더 어두운 카스텔란 그린도 예, 괜찮아요. 카스텔란 그린을 쓰겠습니다. 카스텔란 그린이 되게 잘 발리는 도료예요. 일단은 닫고 흔들어주고, 자, 이렇게 찍어서 요 정도로 찍으면 돼요. 자, 이제 아낌없이 발라줍니다. 기본색이니까요. 자, 마저 발라드릴게요. 기본색은 일단은 뭐 까는데 이게 부담스럽게 느끼지 마시고 일단은 최대한 얇게 펴서 바른다는 느낌으로 발라주세요. 자, 샐러맨더 챕터를 이제 도색하는 건 저도 처음인데 아무래도 그래도 이제 녹색은, 아, 그 샐러맨더는 이제 인기가 많은 챕터라서 이제 반드시 해야 되니까 예, 도색을 하, 해보겠습니다.
이게 워해머에서 샐러맨더 챕터가 인기가 많은 이유는 이 친구들이 그 워해머라는 세계관은 되게 비정하고 막 싸우고 전쟁을 위해서 막 인간성은 버려야 된다, 뭐 이기면 다다, 뭐 게다가 또, 또 적들도 좀 정신이 나갔죠. 들어오는 적들도 정신이 나간 애들이 많고, 예. 그런데 이제 그런 세계관에서 샐러맨더 마린들은 되게 인의랑 의리랑 그 인의 그를 신경 쓰고 제국민들을 지키는데 또, 예, 되게 관심을 많이 두고 있는 스페이스 마린이라 굉장히 인기가 많아요. 혼자 막 그 전주, 전투할 때도 막 민간인 사상자들이 최대한 안 나는 방향으로 하거나 민간인 구출을 이제 굉장히 신경 쓰거나 뭐 그런, 예, 착한, 어떻게 보면 착한 스페이스 마린이죠. 굉장히. 다른 스페이스 마린도 다 착히, 착하긴 한데, 아, 뭐라고 해야 될까? 다른 스페이스 마린들은 임무가 우선되면 임무부터 합니다. 근데 이제 얘네들은 아씨 굳이 우리가 그렇게 해야 되나, 막 그 시민들을 일단 먼저 이제 대피시키고 싸우자, 아니면 구출을 하고 싸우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좀 컨셉이 달라요. 좀 현대 군인적인 특성이 있어요. 얘네 프라이마크도 굉장히 착한 사람이었죠. 근데 생긴 거는 씨 무슨 그 점심에 용 한 마리 해치우고 저녁에 용 한 마리 해치우고 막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막 그 악마들 썰어버리는 막 그런, 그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무섭게 생기셨는데 속은 굉장히 여리고 착하신 분이에요. 막 그런 분의 성품을 이어봐서 그런지 굉장히 이제, 예, 착한 스페이스 마린이고, 그래서 그 면이 이제 되게 그 플레이어들을 이제 끌어당기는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쓰는 무기는 되게 좀 고착화돼 있죠. 화염방사기나 그런 이제 불과 관련된 무기를 쓰죠. 샐러맨더 아니랄까봐. 근데 또 나름 이 친, 이 친구들은 그걸 또 자비라고 여긴대요. 그 불이, 불무기가 이렇게 그다지 얘네들한테는 아프지 않거든요. 얘네들 행성이, 얘네들 사는 행성이 아주 그냥 그 뜨거운 세상이에요. 뜨거운 세상. 그냥 불타는 화염, 화염이랑 화산 뭐 이런 게 많은 그런 세상인데, 그런 세상에서 살다 보니까 아, 뭐 불 뿜는 거 정도는 그냥 뭐 고무탄 쓰는 정도 아니냐 막 이런 느낌으로 하니까 그 따, 그거를 이제 자, 다른 사람, 다른 애들한테도 그 접목시켜서 정말, 예, 하는데 그 다른 적들 입장에서는 어 사이코 살인, 방화 살인마들이죠. 사이코죠.
예, 그런 이미지입니다. 자, 자, 일단은 이렇게 녹색을 두루두루 칠해줬습니다. 녹색을 칠하니까 이제 이 칼, 그 카스텔란 그린 이, 이 도료가 굉장히 녹색이 어두운 녹색에 진짜 잘 맞아요. 예, 금방이라도 이제, 예, 칙칙하긴 하지만 금방이라도 막 멋있게 튀어나올 것 같은 이런, 예, 그게 완성됐는데, 이제 늘 그랬듯이 이제 기본색을 깔고 그 다음에 할 게 있으니 그건 바로 쉐이드입니다. 자, 다시 프링글스 뚜껑, 전설의 프링글스 뚜껑을 제가 가져왔는데, 자, 이제 이거를 뭐 해야겠죠. 어, 자, 좀 붓을 또 넓적 붓을 또 가져와서 네, 쉐딩을 할 건데, 어떤 걸로 쉐딩을 할 거냐면은 보통 눌른 오일을 쓸, 쓰려고 제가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눌른 오일을 하면은 이게 폭망할 것 같아요. 너무 <laughs> 어두워질 것 같아. 그래가지고 눌른 오일보다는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쓸 겁니다. 아그락스 어스 쉐이드를 이렇게 듬뿍 묻혀서, 예, 이렇게 샐러맨더 마린의 몸 구석구석에 발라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 쉐이드들이 표면에 들러붙고 알아서 먹선 작업도 해주고 또 명암도 넣어주면서, 네, 자기가 알아서 디테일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 하죠. 자, 많이 쓰실 필요는 없어요. 쉐이드는 그냥 아, 여기 사이에 스며들었다라고 생각하면은, 예, 그걸로 끝입니다. 음, 자, 이렇게 손에 묻을, 묻기 좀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최대한 요런 안 묻은 곳을 잡아서, 예, 구석구석 이렇게 넣어 주십시다. 아하, 구석구석 넣어 주십시다. 자, 그 다음에 마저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렇게 두고 예전처럼 이제 또 시간을 또 쉐이드가 마를 때까지 충분히 시간을 예, 주셔야 돼요. 자, 무슨 시체처럼 이렇게 누워있는 스페이스 마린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일단은 요, 요렇게 마무리를 짓고, 예, 영상 두 번째로 예, 다시 뵙겠습니다.